안녕하세요. 4월 29일 시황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그렇고 최근 3일 동안 이제 코스피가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계속 올려드리고 영상을 올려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참 여유가 잘 안 나네요. <laughs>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근데 일단은 걱정하실 만한 상황이 아니니까 제가 이제 영상을 못 올려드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코스피가 3174 이렇게 좀 소폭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더 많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도 좀 하락을 했죠. 0.7% 정도 빠지면서 어제자로 이제 코스닥 1000이 깨졌어요. 이제 코스닥 1000 안착한 지 한 2주 정도 만에 다시 깨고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요것도 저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진 않아요. 이렇게 한번 신용이나 이런 걸로 반대매매 한번 시원하게 밀어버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도 몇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걸로 과열된 게 조금 식혀지고 다시 올라간다면 전혀 나쁜 건 아니죠. 실제로 이제 너무 가열차게 많이 올라왔었잖아요. 그래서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이 한 2배 정도 더 많았고, 이걸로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보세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코스닥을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코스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코스닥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얘가 어우 장난 아니죠. 반등 나온 게 코스피는 이제 막 박스권 상단에 겨우 도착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코스닥은, 그러니까 코스피는 그렇고 코스닥은 진작에 상단 뚫고서 이제 위에서 횡보하다가 이제 박스권 상단, 그러니까 코스피랑 키 맞추기 수준까지 온 거예요. 그냥 얘네들이 빠진다고 해서 진짜 막 손실이 크게 난 게 아니고 그냥 키 맞추기 정도 수준까지 왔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상승 탄력이 나오면 당연히 빠진 부분만큼 더 크게 상승 동력이 있겠죠. 그래서 코스닥 쪽에서 만약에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으신 분들은 저는 적극적으로 매수하셔도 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리는 엘비세미콘이나 또 이제 최근에 상승이 많이 나왔던 하나마이크론 이런 것처럼 후공정, OSAT 이런 업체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최근에 상승이 많이 나왔던 반도체 관련된 회사들, 걔네들이 조정을 좀 많이 받았죠. 그 다음에 2차전지 쪽도 좀 조정을 받았고요. 근데 이게 다른 나라도 다 같이 빠지거나 이런 거면 좀 걱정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나스닥 선물 같은 건 꼭 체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쪽은 크게 영향을 안 받았고요. 조금 조정을 받은 정도는 있지만 우리나라 증시처럼 크게 나온 게 아니에요. 그럼 결국 그거는 우리나라만의 이슈고, 우리나라만의 이슈를 찾아봤을 때는 다음 주에 있을 공매도 재개를 앞두고서 좀 소극적인 움직임이 첫 번째 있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KIET 공모주 쪽으로 기관들도 그쪽에다 돈을 좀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매수할 만한 여력도 없고 기존에 좀 어느 정도 수익을 냈던 종목들은 청산을 해야겠죠. 수익 실현해야겠죠. 그것도 있을 거고요. 외국인 기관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좀 쉬어가는 구간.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여기서 추가적으로 공격적인 매수를 하는 움직임은 상대적으로 덜 나올 수밖에 없겠죠. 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가 상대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증시가 다 같이 내려앉으면 그거는 뭐 이슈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요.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증시에만 특별한 악재가 있었는가 요거를 살펴보시면 돼요. 근데 악재라고 할 만한 거는 아까 말씀드린 세 개. 그 중에 두 개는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잠깐 쉬어가는 구간이다 이런 거고, 하나는 공모주 관련된 거니까 그거는 이제 공모주 관련된 이슈가 해결이 되면 바로 또 그 돈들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오늘, 빠르면 오늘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지만 빠르면 오늘 이제 결과가 나오고 이제 환불 금액도 이제 들어오겠죠. 그럼 그 금액 가지고 뭐 하겠습니까? 다시 주식 매수하겠죠. 개미들이 하단을 못 받쳐주니까 생각보다 이제 주식이 흘러내리는 강도가 셌던 것 뿐이지 저는 특별히 악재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막 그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윈도우 드레싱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월말에 실적 마감을 앞두고서 수익률을 좀 관리하는 그런 건데, 요때 수익률이 좀 내려왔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내일은 좀 끌어올리면서, 금요일은 대체적으로 하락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하지만 내일은 좀 끌어올리면서 마무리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시간대별로 보시면은 오늘 그래도 변동폭은 좀 컸네요. 3200부터 시작을 해서 당일로 이렇게 보시면은 코스피가 왔다 갔다 하면서 마지막에는 동시호가 때 이렇게 확 끌어올렸죠. 이렇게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오면, 동시호가 때 이렇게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다음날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그래도 제법 있더라고요. 경험상. 이거는 뭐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쉽게 동시호가 때 조금 뺀 움직임이 나왔네요. 수급을 한번 볼게요. 코스피는 오늘 이건 시간대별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개인들은 <laughs> 어휴, 개인들 참. 개인들은 돈이 많은데 저는 돈이 없어요. 아유, 이게 참 마음이 아프네요. 어쨌든 개인이 순매도 쪽으로 돌아가다가 마지막에 이제 확 들어오는 모습이 나왔고, 개인들 말고 우리는 이제 외국인들이 궁금한 거니까 외국인들이 좀 매수하면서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다가 마지막에 좀 털고 나가는 모습이 나왔네요. 이건 조금 개인적으로 안 좋게 좀 아쉽네요. 연기금을 보시면은 연기금은 그냥 쭉 파는 움직임이었고요. 코스닥 쪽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그래도 코스피에 비해서는 마지막에 좀 들어오는 모습이 나왔고, 연기금들은 그래도 코스 P에 비해서는 코스닥이 조금 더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좀 낫다. 기간별로도 한번 살펴볼게요. 기간별로 보시면 외국인들이 최근에 좀 계속해서 순매수 들어오다가 요날 기점으로 좀 팔고 또 이제 팔고 이런 움직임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걸 가지고서 뭐 대량 수급 이탈이 나타났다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은 이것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는 이거는 실제 일어난 현재 일이고 앞으로 이제 움직임을 예측할 때는 선물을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날 기점으로 누적 그 포지션이 거의 뭐 제로에 가까운 수준이었어요. 매수 매도 포지션이 비슷비슷한. 근데 요때부터 매수 포지션 쌓아놨다가 요날 다 청산을 해버렸습니다. 다시 뭐 거의 제로 수준까지 들어왔다가 오늘 다시 이제 그 선물 포지션은 매수 쪽으로 방향을 잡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물론 이제 바로 단타 치고 내일 또 빠질 수도 있기는 해요. 그렇긴 하지만 일단은 이런 움직임 자체는 체크하시면서 아직은 뭐 매도 쪽으로 이제 증시 하락 쪽으로 방향을 잡을 만한 그런 움직임은 보이지 않는다 라는 말씀 또 드릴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도 한번 보고 갈게요. 보는 김에. 연기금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다가 최근에는 좀 그래도 이틀 동안은 파는 모습이 나왔네요. 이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외국인들은 오늘 코스닥에서 결국 이제 순매수로 좀 끝나는 모습이 나왔고, 외국인들도 결국 코스닥 쪽으로 좀 많이 몰려줘야 좀 코스닥이 크게 상승할 만한 동력이 되겠죠. 어쨌든 연기금들은 단타를 치는 움직임, 그 물량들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연기금이 이렇게 물량을 든든하게 쌓아줬다는 거는 코스닥 수급 측면에서는 좋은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증시 주변 자금도 한번 볼게요. 보시면 이건 4월 27일 통계까지 나왔는데 예탁금이 이제 뭐 70조네요. 대단합니다. 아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들은 돈이 많은데 그 돈들이 왜 저한테는 안 오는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뭐 이런 때 증시 좋을 때 바짝 벌고 증시 안 좋을 때는 또 이제 다른 뭐 달러라든가 아니면 뭐 이런 다른 상품들에 투자를 해서 또 돈 벌고 열심히 모아야죠. 신용잔고는 23조 이 정도가 됐고, 증시가 밀릴 때, 그러니까 27일부터 이제 하락이 나왔잖아요. 28일날 과연 개미들이 어떤 움직임이 나왔을지, 신용잔고를 줄였을지 아니면 또 이거 그 신용잔고로 또 물을 탔을지 이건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탁금이 코스피가 3200인데 예탁금이 지금 70조. 거기다가 SKIET 그 공모주 때문에 이게 좀 빠져나가는 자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하다는 거는 뭐 괜찮은 흐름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이게 공모 자금으로 빠져나가는 그 마이너스 금액이 상당히 나올 거예요. 그걸 감안하더라도 걔네들은 상당 부분은 다시 돌아올 거다 라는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물 옵션도 한번 봐야죠. 슬슬 볼 때가 됐습니다. 오늘 425.4로 끝났는데요. 425.4면 이 정도 돼요. 그래서 요 구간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이 위쪽으로 요 이제 좀 큰 벽이 하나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3300 정도까지는 긍정적으로 열어놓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요 근처까지 왔을 때 얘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요게 이제 좀 눈여겨볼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한 3000 정도까지, 3000 초반 정도까지, 그리고 3000 밑으로 내려가기는 현실적으로 많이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일단은 굉장히 좀 넓게 펼쳐놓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아직까지 아래쪽으로 풀베팅을 한다거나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평가 손익으로 보셔도 크게 아래쪽으로 베팅하는 그런 움직임은 없네요. 오히려 이쪽까지 갈 때 손익이 좀 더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정도가 보이고요. 3200 이상 위쪽으로 지금 쌓아놓을 움직임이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걸로 보시면 좀 더 확실한데, 옵션 말고 선물로 볼게요. 이게 좀 더 낫겠네요. 옵션 보시면은 지금 425가 한 요 정도 되잖아요. 425 요 정도. 어쨌든 지금 수익 구간인 건 맞지만 위쪽이 좀 더 먹을 게 더 많아요. 보이시죠? 물론 이제 선물 같은 경우는 오를수록 손실폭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은 맞는데, 선물은 아직 만기일도 많이 남았고 얘네들이 그때그때 포지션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또 기준점을 언제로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또 기울기가 또 달라지기도 하고 증권사마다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일단 지금 시점에는 옵션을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올해 이제 금융투자가 파생상품 수익이 상당히 괜찮아요. 옵션도 그렇고 선물 같은 경우는 특히 더 그렇고요. 올해 상반기 1분기의 파생 수익이 상당히 괜찮았다고 제가 어디서 주워들은 게 있는데, 일단 지금 425 요 정도 되니까 옵션 쪽에서도 위쪽으로 오르면 오를수록 얘네들 수익도 제법 괜찮을 것 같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개별 종목도 한번 봐야죠. 이게 참 그렇죠. 잘 가다가 하나마이크론도 어제 엄청 많이 빠졌죠. 한 10% 빠지고 오늘도 한 3% 빠지고 엘비세미콘도 잘 가다가 이렇게 빠지고 다른 애들도 전반적으로 흐름이 비슷하죠. 근데 일단은 제가 이제 추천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을 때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면 평단이 대부분 한 14,000원 전후일 거예요. 저도 이제 13,000원 중후반 요 정도 돼요. 13,000원 중반대 정도. 그래서 제가 14,000원 정도 될 때, 아, 이거 좀만 더 적극적으로 살 걸 이런 후회를 많이 했었거든요. 물론 이제 상승 구간이었으니까 수익률이 한 12%, 13% 막 이렇게 찍히고 이럴 때. 근데 이렇게 내려왔으면 그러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택을 할 때요, 그 가격대 왔을 때 적극적으로 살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라면 실제로 적극적으로 담으셔야죠. 지금은 담으실 타이밍입니다. 종목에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지수 방향도 크게 문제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적극적으로 안 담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2차전지도 항상 한창 꼬라박고 막 이럴 때 제가 이제 말씀을 계속 드렸었잖아요. 2차전지 무조건 반등 나온다. 전고점 뚫고 가는 그런 움직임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담으셔도 된다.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막 14만 5천원, 막 15만원이 깨지고 막 이럴 때 다들 불안해하고 이러셨는데, 아, 걱정하실 필요 없다. 20만원 근처까지 가고 20만원 밑에서는 고민 안 하셔도 된다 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얘네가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도 뭐 2만원 밑에서는 솔직히 있을 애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뭐 이미 날아가 버려가지고 조금 배는 아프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이제 요 관련된 업종 자체가 다 전반적으로 좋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적극적으로 담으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FST가 좀 속을 많이 썩이네요, 요즘에. 근데 어쨌든 FST도 28,000원이 박스권 하단이기 때문에 이거를 깨고 내려가면은 좀 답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28,000원 부근에서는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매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얘도 이제 상승 모멘텀이 나오면, 그리고 이제 빠르면 상반기 중에 시제품이나 뭐 이런 거 얘기가 나올 걸 기대를 좀 해볼 만 하기 때문에 지금 4월이 다 갔잖아요. 5월, 6월. 이때 만약에 그런 얘기가 나오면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받아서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좀 하락이 나와서 답답하긴 하지만요. 요때 요 박스권, 여기서 박스권 그리다가 뚫고 올라가서 지금 그냥 박스권 그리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잠깐 일시적으로 한번 확 뚫고 올라간 거지, 33,000원부터 한 28,000원 정도까지 박스권 왔다 갔다 그리다가 훅 치고 올라간 그때 움직임처럼 요때도 뭐 상승 동력, 또 이제 지금 이재용 부회장 관련해서 뭐 사면은 아직은 검토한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게 또 얘기가 나오면 또 상승 동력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얘는 움직임을 한번 보세요. 올라갈 때 한 번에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올라갈 때 이렇게 올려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렇게 올려버리고, 그러니까 요 타이밍이 언젠지 모르니까 그냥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요때 1, 2, 3, 4거래일 동안 몇 프로가 올랐나요? 4% 오르고 4.5%, 혹은 8%, 9%, 25%, 요때 최고점까지 한 36%, 4거래일 동안 36%, 37%를 그냥 한 번에 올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회사기 때문에 얘는 이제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적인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박스권 하단일 때는 적극적으로 물량 모아놓으셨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내가 생각한 지점, 물론 이제 저는 생각한 지점이 이것보다 훨씬 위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뭐 여러분들께서 생각한 지점이 그래도 박스권 돌파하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다, 그래서 나는 한 33,000원 넘어가면 팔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어쨌든 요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요 상황은 지금 뭐 종목에 문제가 있다거나 이러는 거 걱정하실 필요는 아니다. 이거를 이탈을 해서 막 일시적인 이탈은 괜찮아요. 지수가 빠지면서 요때도 이제 박스권 그리다가 잠깐 이탈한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쵸? 박스권 하단이 원래 여기였는데 2만원을 깨고 잠깐 일시적으로 내려갔던 거. 일시적으로 내려가는 건 그럴 수 있어요. 요때도 박스권 하단 잠깐 깨고 내려갔죠. 잠깐 깨고 내려갔다 바로 회복을 했는데, 그런 게 아니라 깨고 내려가서 여기까지 밑으로 그냥 계속 줄줄 흘러내려버린다. 이러면 좀 걱정을 하실 만한 타이밍이지만 박스권을 그리고 있는 상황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종목에 대한 걱정을 하실 만한 그런 건 아니다. 그 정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FST 때문에 속 태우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그거 한번 언급드린 거고요. 에코프로는 오늘부터 이제 거래 정지가 됐죠. 어제 이제 신고가 다 뚫고, 최고점에서 여기서 이제 딱 끝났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 한 달 동안 거래 정지로 돈이 묶여 있을 텐데, 거래 재개가 된 다음에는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 일반적으로는 지주회사를 팔고 그냥 사업회사, 신설된 사업회사 종목으로 몰빵을 하는 게 맞는 움직임인데, 에코프로 자체가 워낙에 이제 똘똘한 자회사들이 만족스러운 게 많아서 이거를 과연 파는 게 맞을지 그거는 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정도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2차전지 쪽도 뭐 어제 오늘 조정이 나오면서 좀 빠진 게 좀 있었지만 LG화학의 실적이 굉장히 좋게 잘 나왔죠. 그거랑 더불어서 SKC 같은 경우도 반등이 좀 나왔고, 요 이제 얘네들도 키 맞추기에서 조금씩 이제 차별이 벌어지는 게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양극재 쪽에서는 에코프로비엠 top pick이고, 음극재 쪽에 그 음극재 관련된 그 중에서 동박 관련된 거는 SKC를 top pick으로 꼽고 있다. 비중도 크게 싣고 있다 라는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도 유효합니다. 근데 다른 회사들 중에서도 여러분들께서 좋게 보고 계신 회사가 있다면 꾸준히 가져가실 만한 그런 모멘텀은 아직도 살아있다고 보고요. 그리고 셀 쪽보다는 소재 쪽이 조금 더 좋다고 보고 있다. 그래서 이제 셀 쪽은 아직 전고점 돌파하려면 한참 남았죠. 근데 이제 소재 쪽은 거의 뭐 전고점 다 왔잖아요. 지금 좀 흘러내려서 그렇지 에코프로비엠도 뭐 전고점 다 왔고, L&F는 진작에 뚫고 올라갔고, 포스코케미칼도 뭐 다 왔죠. 뭐 일진머티도 뭐 다 왔고, SKC도 뭐 진작에 뚫고 올라갔고, 그쵸? 그래서 소재 쪽을 집중하시는 거는 아직도 유효하고, 또 이제 공매도 재개되면은 어떻게 될까 이거를 문의 주신 분이 계신데, 이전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PER이 높은 2차전지 쪽은 좀 조정을 준다고 해도 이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비중을 높인다면 반도체, 그 중에서도 저는 아직도 LB세미콘 쪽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FST랑 LB세미콘 둘 다 이제 비중을 높이고 있어요. 최근 조정 나왔을 때. 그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선물 지수도 같이 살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괜찮아요. 뭐 1%나 상승이 나오고 있고, 어제 뭐 조금 빠진 종목들도 있기는 했어요. 반도체 쪽이 좀 조정을 받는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실적들이 나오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유가 쪽을 보시면 돼요. 유가를 보시면 아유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유가가 가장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어려운 자산 중에 하나거든요. 왜 그러냐면 유가는 정치적인 이슈도 많이 끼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한 번에 확 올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워낙에 실생활이랑 밀접하다 보니까 급등이 이렇게 나와버리게 되면은 그럼 이제 인플레이션 가속화 뭐 이런 것도 있고, 정말 수많은 회사들의 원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유가마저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는 거는 엄청나게 또 오르고 있죠. 조정받고 있다가 한동안 또 조정받다가 다시 이제 전고점 뚫으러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미친 듯이 상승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인프라 투자 쪽에 굉장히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돈도 많이 풀겠다고 선언을 했고, 결국에는 친환경 쪽 인프라를 구축을 하는데, 그게 구축이 되면 그 오일 업체들한테는 악재가 되는 게 맞죠. 근데 그 인프라가 구축이 되려면 그 구축을 위해서는 오일 업체들의 기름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오히려 수요가 더 늘어난다. 그래서 유가 상승 요인이 맞다. 오일 업체들한테는 단기적인 호재가 맞다. 단기도 아니죠. 한 단중기적인, 중기적인 호재라고 볼 수 있다. 그 정도까지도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실물 자산이랑 실물 경기에 밀접한 투자 포인트를 갖고 계신 분들, 그걸 고민하시는 분들은 오일 관련된 회사, 정유주, 우리나라는 S-오일, 그 다음에 이제 외국 쪽도 정유회사들, 좋은 회사들 많거든요. 그런 거 투자하시는 거 유효한 포인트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이런 말씀 드린 이유가 이제 이런 거고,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움직임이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 이거는 개인적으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제가 걱정을 안 하는 게 원달러 환율도 같이 보시면 돼요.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올랐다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우리 증시가 조정을 받는 중에도 추세 자체는 계속 원달러 환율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건 신흥국 증시에 전혀 나쁜 게 아니에요. FOMC가 어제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파월 형님 같은 경우도 아직도 양적 완화 같은 거를 조정하거나 이럴 계획은 전혀 없다. 기준금리도 동결을 할 거고, 자산 매입 프로그램도 그냥 현행 그대로 유지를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연준이 일단은 테이퍼링이나 이런 것도 지금 고려할 시점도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전문가들 의견은 일단은 올해 내로는 테이퍼링 움직임이 나오기 어렵지 않을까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언제든지 방향이 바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되고, 어찌됐든 이제 올해는 주식시장이 조금 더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 마지막 한 발, 강력한 한 발이 아직도 진행 중이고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 그런 관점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그 상승 탄력을 충분히 누릴 수 있을 만한 좋은 종목은 고르셔야겠죠. 잡주 쪽으로 수익 내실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증시가 조정받을 때는 소형 잡주, 소형 테마주들 이런 걸로 수익 내시는 거 굉장히 좋은 포인트예요. 특히 정치 테마주 이런 거, 이재명 테마주 중에 프리엠스 이런 거 보니까 장난 아니더라고요. 오르는 거 폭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타실 만한 상황은 아니고, 이제 좀 근본주라고 하죠. 좀 물론 잡주랑 근본주라고 하니까 주식 차별하는 거냐, 인종차별처럼 막 그런 거 아니냐, <laughs> 막 이런 느낌이 좀 들어서 좀 거시기하긴 한데, 어쨌든 이제 실적 잘 나오고 전망 좋고 그런 종목들 아직도 널려 있는 거 맞습니다. 최근에 이제 철강주 이런 것도 엄청나게 급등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좋은 종목들 미리 선취하시면 충분히 좋은 움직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제 내일 금요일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월 말이기 때문에 그 4월 마지막 주 앞두고 갑자기 증시가 빠지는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윈도우 드레싱 차원에서 내일은 또 조금 지수를 끌어올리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살짝 기대해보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 거고요. 뭐 WTI 선물이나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그 다음에 외국 그 해외 선물들 이런 거는 꼭 항상 체크를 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빅스 지수도 계속해서 안정이 되고 있고 이게 막 22불, 막 21불 이렇게 막 올랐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빅스 지수 안정이 되면서 지수가 상승이 나오는 거는 충분히 좋은 흐름이다. 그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